하면 돼.
안녕하십니까, 담스컴퓨터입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예, 굉장하죠? 보시는 구성품 자체가 벌써 굉장합니다. 뭐 CPU 9950X3D, 그리고 뭐 리안리, 예, 스트리머 케이블 2개, 2개, 그리고 리안리 파워 1300W 제품이고요.
오,
그리고 요거 유명한 제품 아시죠? 저희 편집자 친구가 물어봤었어요.
모르는데? 뭔데?
요 써멀 그리스, 써멀 그리스 좋은 거 써야 돼?
아,
이렇게 물어봤었거든요, 저희 편집자 친구가. 근데 저는 조금 말리긴 <laughs> 했어요. 고객님 그렇게 막 차이 체감이 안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무려 3만원짜리 제품, 네, 요거를 고객님께서 딱 골라서 이 제품으로 해달라 라고 하셔서 곰 써멀까지 들어갔고요. 리안리 1300W 제품이고, 이렇게 리안리 LCD 팬을 사용하시는 경우는 웬만하면 리안리 파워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조금 오류가 생기거나 문제가 발생될 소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LCD, USB 헤더가 좀 많이 필요한 제품을 구성을 하실 때는 리안리 파워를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좋으실 것 같아요. LCD 팬이 지금 오늘 들어가는 게 LCD가 4개, 네, LCD 4개 들어갈 거고, 메모리는 이제 G스킬의, 네, 6400에 CL32 제품이고 64기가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XMP 적용됩니다. 네. 호환성 다 체크 제가 해서 넣어드린 거고요. SSD는 삼성전자의 9100 프로인데요. P51이랑 지금 이 제품이랑 이 제품이 더 저렴해요. 속도 차이는 별반 차이가 없는데, 그리고 추가적으로 고객님께서 삼성 제품이 조금 더 만족스럽다, 조금 더 신뢰도가 높다 라고 하셔서 삼성 제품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그리고 쿨러 리안리 하이드로 시프트 LCD 360 제품이고요. 논팬 버전이에요. 쿨러 안에 팬이 아예 없습니다.
저번에 보여준 거 아니야?
그랬나?
그래.
아무튼 <laughs> 네, 논팬 버전이고요. 팬을 이제 원하시는 제품으로 넣어서 사용이 가능하다, 장착을 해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에이수스의 이제 크로스헤어 X870E 히어로, 엄청 비싼 메인보드 제가 한번 오늘 만져보겠습니다. 지금 이 메인보드가 보시면은 이렇게 이 전원부 쪽에 LED가 있어요. 액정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네, 그런 메인보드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그래픽카드 핵심이죠. 오늘 조립에. 아, 진짜 무거워요. 농담 아니고 같은 5090 중에서도 박스가 이렇게 무거울 수가 있나? 약간 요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무겁습니다. 예, 이거 한 손으로는 아예 들 수가 없어요. 한 손으로는. 그리고 케이스는 리안리 511D 에보 XL 제품. 네, 사이즈 큰 제품이죠. 여기다가 뒤쪽에 하드를 4개를 추가를 해줄 거예요. 하드 4개 추가해주고 하단, 하단 리버스, 측면 리버스, 상단 배기, 후면 배기. 항상 디폴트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디폴트 세팅이고 측면에 LCD 들어갈 거고 후면에 LCD 들어갈 겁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신나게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상단은 그냥 브라켓 안 떼고 해야겠다. 브라켓 안 떼고 하고, 잠깐만, 이거 5090을 먼저 뜯어봐야겠어.
왜?
나 지금 여러분 아스트랄이 가장 비싸요.
그래?
5090 중에 에이수스 아스트랄이 가장 비싸고요. 그 다음이 이제 기가바이트의 어로스 마스터인데, 어로스 마스터는 그나마 요새 조금 수급이 조금 풀렸습니다. 근데 아스트랄은 아직, 네, 수급 상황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이번 조립도 고객님께서 이제 미개봉 제품을 구입을 해서 가져다 주셨고, 고객님께서 궁금하셔가지고 한번 열어서 한번 보셨대요. 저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야 잠깐만, 야, 이렇게 뭐가 들어있네요. Republic of Gamers. 아, 모르겠고 본품을 먼저 보겠습니다. 본품이 가장 궁금해하실 거잖아요. 어마무시하다, 어마무시.
우와.
와, 살발하다, 살발해. 야, 감성. 이야. 그리고 아스트랄의 메인 이벤트. 네, 아스트랄은 또 이게 riser kit을 하면 또 내용이 없어요. 이 팬이 안 보이기 때문에, 상단부에 이 팬이 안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어차피 riser kit 아니니까 예쁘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예쁜데? 전체적으로 해서 오늘 글카를 얼마에 구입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여쭤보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 1100에서 1200 정도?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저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이거 고객님한테 한번 여쭤봐야지. 저 주실 수 있냐고.
뭐냐, 뭔.
키캡이에요, 키캡.
달라고 하는 것도 양심 없는 거지.
네, 죄송합니다.
이거 얼마짜리야? 내가 볼까?
요것도 90만원대.
어,
<laughs> 야, 이게 지린다.
왜?
개편하게 돼 있어. SSD도 딱 하면 빠져. 딱 하면 빠지고, 딱 누르면 딱 껴지고.
오,
이게 엄청 톡 톡 하면 껴져.
어, 좋다, 저거는.
톡 하면 빠지고 톡 하면 껴지고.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제가 작업한 메인보드 중에 장착성이 가장 좋습니다. 1tier. 아, 요거 보여드려야겠다. 하이드로 시프트에서 호스가 최대한 안 보이려면요, 요 브라켓이 하나가 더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 브라켓 하나 더 들어있는 걸로 이 호스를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요 브라켓을 안 걸어주게 되면 여러분이 원하는 그 짧은 호스 그림은 안 나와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우리가 컴퓨터로 봤을 때 딱 요렇게 되는 거죠, 그림이. 요런 식으로.
음,
예. 자, 그 다음 뭐 할까? 펜을 달면 되겠네요, 이제.
<clears throat> 염색한 것 같다?
블랙.
음.
오늘 이 PC랑 굉장히 잘 어울리죠. all black입니다. 예. 흰머리도 많았고.
미용실에서 한 거야? 아니면 집에서 한 거야?
집에서 했지.
집에서?
여러분, 염색은 집에서 하세요. 와이프가 다 해줘요.
결혼 안 한 사람들.
엄마한테 해달라고 했지. 그 엄마한테 해달라고 하시면 이렇게 약간 잔소리 좀 들으실 수도 있는데, 분명히 어머니들도 해주면서 약간 또 이렇게 농담도 한번 하고 그런 게 효도예요, 여러분. 우리 엄마 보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나는 엄마가 염색도 많이 해줬었지.
그래?
응.
어머니한테 편지 한 통, 영상 편지 한번 해.
아, 하지마. 아, 뭐 영상 편지야 갑자기.
효도 한번 해, 효도.
가볍게 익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새 효도는 이거야.
어?
요새 효도는 이거야. 여러분, 많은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공감하셨을 거야. 요새 효도는 이거라는 거.
그거는,
이거랑 이거야. 이거.
그러니까 이제 영상으로도 편지 한번 보내면은 전화하는 거랑 똑같잖아. 돈은 옛날부터 효도였어.
그래? 뭐라고 할 것 같은데, 우리 엄마.
<laughs> 좋아하실 것 같아.
야, 무슨 영상에다가 무슨 나한테 얘기를 하고 앉았니, 이건 구독자분들이랑 얘기해야지 뭐 하는 거니 이럴 것 같은데, 우리 엄마는.
아이, 안 그러지. 그러겠다. 편집자 보너스 줘라. <laughs>
하단 팬 추가가 끝났습니다. 후면 팬도 장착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두고 메인보드. 오, 메인보드도 굉장히 묵직해요, 여러분.
됐고, 그 다음에 파워. 뭐야 이게 이렇게 이건 또 이렇게 나눠져 있네? 신기하네. 이제 이렇게 파워를 걸어줍니다.
뭐지? 이거 유튜브 보시는 분이 스몰 토크가 너무 없어져가지고 스몰 토크 많이 했으면 좋겠다고.
없어져 가지고 유튜브 보시는 분이 그랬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최근에 스몰 토크를 많이 안 했다고.
그러니까 컴퓨터적인 부분만 물어보려고 하니까 이제 질문이 막히더라고. 너의 개인적인 일상도 이제 풀어봐.
아, 그치. 뭔 말할.
뭔 말할? 물어볼 수 있잖아.
카푸어는
정치도 물어볼 수 있고.
정치 같은 소리 하고 있지. 카푸어는 하지 마세요, 여러분. 진짜로. 왜냐면 컴퓨터는 이게 컴푸어는 괜찮아. AS가 다 되니까. 고장 유지 비용은 없잖아요. 유지 비용은 전기세밖에 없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카푸어는 유지 비용이 너무 세다니까? 컴퓨터는 예를 들어서 막 이런 1,000만 원, 1,200만 원 이런 거 사면 한 번 사면 끝이에요. 그냥 유지 비용이 안 들어요. 고장이 나더라도 어차피 AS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근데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제 신차로 물론 그렇게 해서 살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카푸어들은 이제 중고차잖아요. 그러면 고장 나면 이제 이게 쉽지 않죠.
그치.
카푸어는. 카푸어는 하시면 안 돼요, 진짜로. 빡세요, 카푸어는. 웃겨? 되게 좋아하네.
어, 좋은데? 인간적이잖아. 금수저지만 인간적인 모습.
뭐가 금수저냐고. 저는 여러분 꿈이 백수예요, 백수.
어?
집에서 맨날 배그만 하고 싶어요, 진짜로. 게임이 아주 건전한 취미입니다, 여러분. 돈 안 들지, 사고 안 치지, 문제 될 거 없지. 다만 이제 시간이 조금 녹는다는 점. 그리고 이제 여자친구나 와이프랑 같이 게임을 하는 게 아니면 나랑 왜 안 놀아주냐, 요거를 시전당할 수 있다는 점. 예.
재수 씨도 게임 하시지 않아?
로아.
로아? 너가 배그할 때 옆에서 로아 하시는 거 아니야?
옆방에서.
아니, 따로 해? 싸.
왜냐면 내가 배그할 때 워낙 시끄러우니까
옆집에서, 아, 아랫집에서 안 올라와?
아랫집에서 많이 올라왔지.
잘못됐네. 너는 독채 살아야 되겠다, 그냥. 따로.
아, 그래서 다음 집으로 이사 갈 때는 지금 눈치채신 분들 계시죠? 전세. 네. 아무튼 다음 집으로 <laughs> 이사 갈 때는 그거를 하나 하고 싶어. 방음 그거를.
아, 방음 부스.
방음 부스를 BJ 마냥.
넌 해야 돼. 목소리 너무 커가지고.
목소리가 좀 큰 편이라서 저희 형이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톤 좀 낮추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러고 싶진 않아요. 그냥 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지 나 자신을 속여가면서 영상을 찍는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형한테 영상 편지 한번.
아, 뭘 형한테 또 영상 편집 몇 번을 하래.
<laughs> 어? 어? 한 번만 해봐.
딱 귀여운 핑크핑크. 이게 또 3만원짜리 추가하신 거라 고객님의 요청을 제가 거부하기는 조금 어려웠습니다. 펴발라주세요. 이게 엄청 꾸덕해요, 여러분. 이 곰써멀 발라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엄청 꾸덕해가지고 펴바르는 게 시간이 조금 소요가 됩니다. 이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 잘 발랐어.
자, 어우, 깜빡하고 또 펴바른다고 집중하다 얘 안 될 뻔했네. 아이, 써멀 다시 바를 뻔했네, 처음부터.
<laughs> 빨리 그 보시는 분들한테 구독, 좋아요, 알람 서비스 해달라고 해. 에? 마이크 차볼래, 해담아?
안녕.
안녕이 어딨어? 그 다 어른들이 보시는 건데 안녕하세요 해야지. 공손하게.
안녕하세요.
휴.
휴.
일단 이렇게 조립은 완료가 되었고요. 지금 뒤쪽을 보여드리면 난장판입니다. 아주 그냥. 어우, 막
선 정리해야 되잖아.
폭탄이죠, 거의 폭탄.
확실히.
폭탄 터졌어요. 일단은 전원을 한번 켜보고, 그리고 고객님께서 아까 전에 조립 중에 전화를 주셨는데 전면부를 메쉬로 해서 팬을 3개를 더 달 수도 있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선은 CPU fluid 한번 걸어보고 온도를 한번 보시고 그러고 결정을 하신다고 합니다.
이 메쉬가 애초에 들어있는 거잖아. 그냥 사야 되는 거야.
아니, 메쉬 키트를 따로 사야 돼. 그럼
아.
일단은 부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팅하고 윈도우 설치하고, 자,
어때, 다 했어?
네, 끝났습니다. 지금 어우, 드라이버 잡는다고 한 세월 걸렸어요.
응. 오, 오래 걸리더라.
네, 지금 에이수스 아머리 아우라 싱크랑 그리고 리안리랑 중간에 한번 또 충돌이 있었어 가지고 재부팅 몇 번 해주고 LCD restart 몇 번 해주고, 그리고 이 아스트랄 제품이 지금 LED ARGB가 있는데 얘가 원래는 인식이 안 됐었습니다.
아.
그래서 연동이 안 됐었는데 지금 그것까지 패치를 다 잡아서 전부 다 화이트로 세팅을 잡아놨습니다. 고객님께서도 이렇게 좀 사용을 원하셨고, 다만 CPU 온도가 CPU가 조금 잘 안 뽑혔어요.
몇 도인데?
Idling 온도가 한 48도 정도, 조금 높은 편이지.
높은 거야?
얘는 온도가 조금 더 그래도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부하 테스트 살짝 잠깐 돌려봤는데 부하 테스트에서도 조금 높은 편이라서 고객님께 제가 안내를 드릴 텐데, 제가 봤을 땐 전면 팬을 추가를 하실 것 같습니다.
하시겠네.
그래서 추가 작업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뭐 추가 작업이 어렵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아스트랄 너무 예쁘네요. 네, 저도 가지고 싶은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오늘 작업은 끝이 났습니다. 네, 끝이 났고 블랙도 지금 세팅하고 나니까 굉장히 예쁘죠. 블랙 저희가 세팅했던 것 중에 끝판왕이 갱신이 된 것 같습니다.
그치.
네, 가장 비싸고 가장 예쁘지 않을까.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